안녕하세요. 1월 마지막 주 화광신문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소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채워줄지 주요 기사 소개해드립니다. 서울 제5방면 하남권이 새로 탄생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지난 목요일 온라인으로 열린 결성식에서 4부권 간부들은 신생 하남권을 인재와 격려가 넘치는 권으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그 포부대로 최고로 행복한 하남권이 되길 응원합니다. 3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푸른 숲과 하늘을 가르며 쭉 뻗은 윈저의 길 사진이 펼쳐져 있는데요. 사진과 함께 광선유포를 위해라는 가장 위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그 사람 자신이 위대해진다. 커다란 목표가 커다란 희망이 된다. 영원한 평화라는 그림을 만들어내려면 가슴 속에 용기의 태양을 빛내고 희망의 무지개를 그려 지금을 승리해야 한다는 선생님 시가 실렸습니다. 전 세계 제자들이 평화를 향한 대도를 꿋꿋이 나아가길 바라는 선생님의 마음이 가슴 깊이 느껴지는데요. 이 격려대로 모두 지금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면엔 세계광포의 대도 신인간혁명에서 배운다 번외편 4회가 실렸습니다. 기원, 단결, 후계 등 6가지 테마에 맞는 지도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중 마와의 투쟁편을 볼까요? 무언가 곤란에 처했다면 막힘과의 투쟁이다. 장마와의 투쟁이다. 지금이 승부다라고 정하고 자신의 숙명과 용감하게 싸워 인생 행로를 활짝 열어주십시오 라고 격려해 주셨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칠면수필 인간혁명 영광 E3에서도 겨울은 반드시 봄이 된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신심의 막힘은 절대 없다. 어려움 앞에서 포기하고 고개를 떨굴 필요 따위 없다. 당당하게 웃어 넘겨라. 창가 불굴의 투혼을 열렬히 불태워야 한다. 대실력과 대행력을 불러일으켜 기원하고 싸워야 한다. 이 인간혁명에 바로 나의 발적 현본도 있다. 선생님의 열렬한 기백과 확신이 담긴 지도에 가슴이 뜨거워지는데요. 추운 겨울에 지지 않는 용기로 모두 희망의 봄을 맞으시길 바랍니다. 이게다 선생님 말씀대로 지금을 승리하며 희망의 봄을 만들어가고 있는 지지 않는 청춘 박수진 씨가 이번 주 라이즈업 청년의 주인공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떨어져 살면서 친구들의 따돌림으로 힘든 시간을 보낸 수진 씨는 불법을 알게 된 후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제 더 이상 자신을 괴롭혔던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고 오히려 친구를 격려하는 사람으로 쑥쑥 성장하고 있습니다. 봄바람처럼 따뜻한 수진 씨 이야기는 나의 청년과 함께 공유해 읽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희망으로 가득한 1월 29일자 화강신문. 야심차게 시작한 새해 다짐이 조금 흐트러졌다면 이번 주 화강신문 읽으면서 다시 마음을 잡아보시면 어떨까요? 2월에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